너 인간, 내 검은 뿔 체결시켜줄 때가.
예, 일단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coughs> 나 화살은 그냥 쏘는 것 같고. 고물님 안녕하세요. 지금 막 시작했어요. 일단 뭐 아직까지는 뭐 없는 것 같은데. 와, 이게 엄청 기네요, 맵이. 와, 그래도 뭐가 새롭긴 하다. 민정이님 안녕하세요. 근데 뭔가 재밌는데? 뭔가 지금까지 해본 그런 게 아니라서 아직까지는 1스테이지라서 뭐 어려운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디버프도 받네요. 근데 이게 디버프가 이 정도밖에 안 들어서 그렇게 디버프 영향이 많이 있진 않네요. 디멘션 가디언즈 2 떴다. <laughs> 이거 디멘션 가디언즈 레어는 엄청 잘 뜨는 것 같아요. 일단 또 나중에 한번 세트 옵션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한자님 안녕하세요. 우선 아직까지는 쉬운 것 같아요. 아직 디버프가 10%밖에 안 받아서 아직까지는 뭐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아요. 아직 갈 길이 멀긴 한데. 근데 지금 재밌긴 한 것 같아요. 여기 두라한 알지? 두라한에 제가 그 카오에 나오는 애잖아요. 두라한. 와, 쟤를 여기서 다 보네. 뭐야, 어디까지 날아가는 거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여러분 두라한 알죠? 이거 그카오 해본 사람들은 알텐데, 두라한 나오는 거. 저도 그카오를 많이 하진 않고 조금 해봤거든요. 그래서 얘는 알아. 얘가 스토리에 나오는 애인 건 알거든요.
또 무슨 패턴 쓸 것 같은데 보라색 뜬 거 보니까. 뭐야 이거. 지금 뭐 충전하는 건가? 와, 이거 띄우는 게 좀 짜증나긴 한다. 밀리언님 안녕하세요. 아, 나중에 GC클럽 <coughs> 끼고 하면 더 편할 것 같은데. 근데 와, 망했다. 얘 방심하면 안되겠다. 이건 뭐지? 와, 이거 제 종공으로 안 될 것 같은데요. 너무 빡센데요 이거. 달질 않는데. 근데 이거 제가 볼 때 지금 종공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 다 깨지 말고 디멘션 장비만 먹고 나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보니까 디멘션 장비는 잘 뜨는 것 같거든요. 어? 여러분, 이거 옛날 문 아닌가? 우선 대사 좀 읽고요. 와, 엄청 웅장한데 맵이. 막 성 같은 것도 있고 완전히 그체 대륙이랑은 다른 느낌이라 해야 되나? 시로아님 안녕하세요. 브금도 좋고 재밌는데요 아직까지는. 뭐야? 어디까지 내려가? 과연. 이거는 별로 안 아프네. <clears throat> 여기 룬도 나오고. 세 개는 달라도 나올 거는 다 나오네요. 여기 좀 모아서 가자.
여기 9.65%밖에 안 받아요. 할만해요. 거의 사실상 없는 수준이라 이 정도면. 네, 맞아. 이거 그카오 애들이에요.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 그카오 캐릭터 나오면. 네, 이거 신던전이에요. 막 일단 그카오 보스 애들은 나왔거든요. 캐릭터도 아마 나올 것 같은데. 와, 진짜 나중에 카일 이런 애들 만나면 소름 돋을 것 같은데, 그체 애들이랑 막 카일, 신지 이런 애들 만나면. 쟤는 누구야? 우르카? 쟤는 처음 보는데? 우선 아직까지는 막 빡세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더 가봐야 알겠지만. 아까 첫 번째 몹 보스가 두란이었고 그 다음 보스는 이제 누굴련지. 아, 하르페 나오면 대박이죠. 와, 과연 다음 보스는 누굴까요? 아직 걔는 못 만난 것 같아요. 상자 주는 애. 근데 우선 던전 구성이 지루하지가 않고 뭔가 다양해서 일단 재밌거든요. 일단은 막 빡빡하지가 않아요. 우선 던전 구성은 재밌고. 쟤는 뭐야?
네, 지금 <coughs> 신규 코드가 엄청 좋다는 소문이 있어요. 제 뭐야? 베라일? 와. 와, 씨, 녹겠다. 네, 점검 끝났어요. 아, 이거 단검으로 째면서 해야겠다. 단단해서. 그 카우애들 보니까 진짜 뭔가 신기한데요. <coughs> 와, 씨. 저 마력 결정. 와, 씨, 뭐야, 뭐야, 뭐야. 와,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피해? 와, 다행히 보너스 써줘서 다행이다. 와, 씨. 저거 구체 오자마자 카운터 하는 거 아니면 답이 없을 것 같아요. 와, 이건 뭐야? 뭐 방사하는 것까지? 아, 계속 질문해 주셔도 돼요. 보니까 이거 맵 하나 더 있더라고요, 밖에. 이거 깨면 열릴 것 같은데. 끝났네?